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제가 좀 시간 여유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제 마켓 가는 것도 그렇게 자유롭지는 않구나 싶어서 앞으로 또 뭐 코로나가 자주 올 거라고 이렇게들 다들 많은 매스컴에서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음식을 말려서 저장용으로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이렇게 한번 말려봐야 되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한번 실제로 이 당근인데요. 이렇게 해서 말렸어요. 그래서 이제 시간도 절약되고 집에 있으니까 이건 멕시칸 고추고요. 그렇게 해서 필요할 때 바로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말려서 쓰니까요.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고 시간 절약도 돼요. 수시로 마켓에 가지 않아도 되고요. 맞는 카드 이건 가지고요. 그리고 이거는 호박, 애호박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몇 가지를 이렇게, 이건 당근. 그래서 제가 이 당근을 이제 다 말려서 이제 그 팩에 집어넣으려고요. 그래서 양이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. 한번 해봤어요. 예. 이렇게 해서 음식에 우리 찌개나 일반 음식에 넣어서 먹으면은 좋겠다 싶어서 말려서 지금 제가 필요할 때마다, 또 제가 좀 바쁘니까 이렇게 해서 자주로 갈 수도 없고, 만약에 코로나가 풀려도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해서 했는데 아주 여기는 날씨가 따뜻하고 해서 잘 말리더라고요. 제가 조금 더 습기가 나오면 안 되니까 바짝 말렸어요. 한 일주일 가까이 말렸네요. 이 정도예요. 그렇게 많이 했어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거는 또 가지예요. 아까 그 가지를 이렇게 또 말려봤고요. 조금씩 말려가지고, 이건 멕시칸 고추. 아까 그 있었던 이게 전부예요. 저는 이 씨까지 같이 쓰는 거를 이 씨에 굉장히 영양가가 좋거든요. 그래서 씨를 같이 함께 말렸고, 가지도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바짝 말렸어요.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조금씩 꺼내서 바로 나물이나 또 반찬을 만들면은 또 시간도 좀 절약되고, 또 이거는 또 호박이에요. 호박을 또 이렇게 말려봤는데 저희 남편이 호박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애호박을 이렇게 말렸어요. 그래서 필요할 때 또 꺼내서 나물같이 아니면 찌개에 넣어서 먹는 것도. 왜 또 말린 게 좋냐면요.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가 추가로 여기에 보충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. 생거보다 오히려 말린 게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. 건강에도 비타민 D가 추가돼서 좋고 필요할 때 적절하게 바로바로 내가 꺼내서 쓸 수 있고 또 시간도 절약되고 찾으러 밖에 갈 필요도 없고요. 그래서 이번 계기에 이렇게 한번 제가 시간이 또 집에 있는 시간도 많이 절약되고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 편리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이 많이 생겼을 때 이것저것 이렇게 제가 준비해 보았어요.